여러분은 혹시 이런 의문을 가진 적이 없으신가요? 만약 개가 임신한다면 개의 난자와 정자가 만나 수정을 하여 배아가 생깁니다. 그리고 평균 63일 정도가 지나면 귀여운 새끼 강아지들이 태어나죠. 근데 이때 개의 난자에 다른 동물의 정자, 이를테면 고양이의 정자를 삽입한다면 개의 난자와 고양이의 정자가 수정이 되는 걸까요? 수정이 된다면 개와 고양이가 섞인 미지의 동물이 태어나는 걸까요? 이런 생식세포 유전자 변형 실험은 현재 상태에서 매우 무책임하며 생명윤리에 어긋나는 행동으로 2015년 국제정상회의에서 발표한 선언문에도 어긋나는 위험한 실험입니다. 그렇기에 직접 실험할 수는 없지만 한번 상상으로 만들어보죠. 그 중에서도 최첨단 생명공학으로 여러 동물의 유전자를 합쳐 만든 용, 드래곤을 말이죠.
용을 왜 만드는 건가용?
왜냐면 멋있으니까.
바보인가용?
고구마 머리.
용을 만드는 방법으로 참고할 자료는 크리스퍼 드래곤 레시피라는 책입니다. 세계에서 단 하나뿐인 용을 만드는 책으로 최첨단 과학, 생명공학으로 반지의 제왕에서 나올 법한 하늘을 날며 불을 뿜어내는 용을 만드는 법이 적혀 있습니다. 이 정보를 바탕으로 용을 만들어 볼 겁니다. 현재 과학기술로 용을 만드는 방법 중 시도할 수 있는 것은 키메라 형태로 만드는 것입니다. 키메라는 서로 다른 여러 종으로 만든 생명체입니다. 처음 말한 개와 고양이처럼 정자와 난자가 합쳐서 세포 분열하여 만들어진 배아에 여러 동물의 유전자를 삽입해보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용과 비슷한 용의 특성을 지닌 생물체를 찾아야 합니다. 용하면 파충류, 도마뱀 같은 게 떠오르죠? 실제로 용과 비슷한 생명체가 있는데 바로 왕도마뱀 코모도입니다. 보기만 해도 무섭게 생겼죠? 코모도는 수컷이 260cm 이상 자랄 정도로 크기가 무척 큽니다. 하지만 용과 비슷하게 생겼지만 날지는 못하죠. 용과 비슷하게 생긴 다른 생명체가 있는데 심지어 날 수도 있습니다. 바로 날도마뱀입니다. 크기가 2cm밖에 안 될 정도로 작긴 하지만 날개처럼 보이는 이 비막이라는 것을 이용해 날다람쥐처럼 활공할 수 있습니다. 코모도와 날도마뱀의 유전자를 합친다면 용처럼 날아다니는 치명적인 무언가를 만들 수 있을지도 모르죠. 거기다 다행히도 서로 같은 파충류과이기 때문에 코모도와 날도마뱀을 교배시킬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일반적인 경우에는 코모도가 날도마뱀을 잡아먹기 때문에 체외 수정을 시켜야 합니다.
체외수정이 뭐용?
이상한 말도 하지마. 체외 수정은 약 40년 전에 영국의 의사 로버트 에드워즈가 불임 부부가 아이를 가질 수 있도록 고안한 방법입니다. 체외 수정은 자연 수정과는 달리 몸 안에서 이루어지지 않고 난자와 정자가 든 배양 접시에서 이루어집니다. 즉 이 배양 접시에서 인위적으로 코모도의 난자에 날도마뱀의 정자를 배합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부화기에 용이 될지도 모르는 이 미지의 생물체를 키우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경우 문제가 있습니다. 서로 다른 동물을 교배시키면 생식 능력이 없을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아이를 낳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혹은 건강에 문제가 있는 새끼가 태어날 확률이 높아서 용이 성체가 되기 전에 죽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의 생각과 전혀 다른 날개가 엉덩이에 달려있다든가 하는 괴상한 생명체가 탄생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이 방법보다는 크리스퍼 유전자 편집 기술을 사용하는 게 좀 더 나을 수 있습니다. 크리스퍼 유전자 가위 한 번쯤 들어보셨죠?
아니요.
<clears throat> 하여간 크리스퍼 유전자 편집 기술은 생명공학 분야에서 굉장히 핫한 기술입니다. 크리스퍼 Cas9이라는 게 있습니다. 세균에서 나온 말인데 세균과 바이러스는 서로 시시각각 전쟁을 벌입니다. 세균과 바이러스를 같은 뜻으로 아는 분도 있으신데 전혀 다릅니다. 아예 완전히 다른 생명체입니다. 어쨌든 바이러스는 세균을 침투해서 감염시키는데 세균은 바이러스를 막고자 크리스퍼 Cas9이라는 무기를 사용합니다. 세균은 바이러스 유전 정보를 싹둑하고 잘라서 몸 안에 보관해둡니다. 이 유전 정보를 보관하는 저장소를 크리스퍼라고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또 다른 바이러스들이 세균에 쳐들어오는데 크리스퍼 안에 있던 바이러스 유전 정보를 꺼내서 바이러스가 맞는지 확인합니다. 확인 결과 바이러스라고 인식하면 크리스퍼 Cas9으로 바이러스의 DNA 특정 구간을 잘라서 스스로를 보호합니다.
그게 유전자 편집 기술이랑 뭔 상관이야?
여기서 똑똑한 과학자들은 이 크리스퍼 Cas9을 이용하여 DNA 서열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냅니다. 크리스퍼 Cas9으로 DNA 서열을 잘라 세포 안에서 유전자의 변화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날도마뱀의 정자와 난자를 채취해서 크리스퍼 유전자 편집 기술을 이용해서 크기가 커지는 유전자를 삽입하고 튼튼한 날개가 달리도록 팔을 길게 하고 비막을 더 크게 유전자를 변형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크리스퍼 유전자 편집 기술을 이용해 식품의 유전자를 바꿔서 시장에 내놓기도 합니다. 비타민이 들어있는 쌀이라든가 씨 없는 수박 같은 것들 말이죠. 하지만 이 방식도 문제점이 있습니다. 분명 큰 날개를 원해서 유전자를 변형시켰더니 날개가 3개가 달리거나 불을 뿜어내게 만들었더니 입에서 안 붙고 항문에서 불이 나가거나 하는 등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유전자를 조금씩 변형해서 한 번에 조금씩 실험해야 합니다. 그 말은 많은 실험체가 필요하고 코모도는 사람만큼 임신기간이 길기 때문에 실험하기 위해서는 여러 세대가 필요합니다. 여러 세대를 거쳐 실험해야 하므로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완전한 용을 못 볼 수도 있습니다. 이 과정 속 실험할 것이 정말 많은데 평균 몸무게가 80kg에 달하는 코모도가 날게 하려면 뼈를 가볍게 하거나 혹은 새처럼 깃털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무거운 코모도가 날아야 하기 때문에 날개의 힘도 강해야 하므로 근육의 크기도 더 커야 할 수도 있죠. 또한 용이 너무 멍청하면 제대로 나는 법을 알지 못하니 착지를 잘못해서 죽을 수도 있으며 너무 똑똑하면 인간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거기다 불을 어떻게 뿜어야 용이 안 다치고 또 불의 연료는 무엇을 사용해야 할지 고민해야 합니다. 생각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죠.
이런 용을 만드는 자세한 과정은 크리스퍼 드래곤 레시피 책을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책을 보는 내내 직접 생명과학자가 된 기분으로 세세하게 상상할 수 있어서 흥미진진했는데 책이 유머스러워서 웃기도 많이 웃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유머스러움과는 달리 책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무겁습니다. 생명 윤리를 어긋나는 방법을 마구잡이로 사용해서 상상 속 동물을 만드는 것이 올바른 것인가? 라는 메시지는 큰 울림을 줍니다. 생명공학에 관심이 있거나 관심이 없더라도 새로운 세상을 배우고 싶은 분들이라면 꼭 추천하는 책입니다.
크리스퍼 드래곤 레시피.
방귀는 왜 끼냐고.